그러니까 얘기 좀 해보세요. 아니 그러니까 조예율이 옛날에 너랑 태권도 짝을 했는데 울었다는 거 아니야?
예.
왜 울었어요? 얘기해보세요.
제가 언제?
너 얘기를 확실하게 해줘. 너 얘랑 짝했는데 왜 울었어요 그때?
근데 얘는 기억 못할 거예요.
아니.
그게 2021년도예요.
아 그래 알았어. 어 2021년이면 잠깐만 2년 전이니까 지금 몇 살 때입니까? 7살입니까? 7살? 여, 8살이에요? 7살이에요?
8살이죠.
2년 전인데 어떻게 8살이야? 1년 전이 8살이고 2년 전은 7살이지.
제가 10살이에요.
쟤는 지금 9살인데?
아, 아, 자.
그러니까 제가 유치원 때 지금 태권도에 왔는데 운동을 하러 왔는데 네가 너무 무섭게 보여가지고 너 보고 그래서 울었네.
아니에요.
맞네 맞네 맞아.
아니, 아니, 진짜 보면, 아니, 여기서 이 몸 이렇게 하는데, 여기서, 아이, 힘들어.
야 예열이 너 일로 와 빨리 와 지금 빨리 이 사건을 지금 파헤쳐야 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쟤 민석이 오빠가 억울하다잖아 너. 아니 얘 아무 이유도 없는데 지금 잇몸 일으켜기를 이렇게 하다가
하고 있는데, 아, 힘들어. 아,
너 옛날에 울었대. 맞아 아니야 기억해 빨리. 저 오빠 지금 지금 오해를 하고 있어 지금 옛날에 울었어 안 울었어?
아니, 울었다고요.
거짓말하는 거라고?
네.
거짓말이라는데 지금 이 사태.
아니, 또 여기서 이거. 아니, 이렇게. 잠깐만요. 저 여기 있죠? 근데 제가 춤을 잘 추고 있어요. 아이들아, 아이들아. 뭐해? 뭐해?
2021년도에
뭐야?
이랬다고요, 제가!
아니 내가 언제?
너 지금 오빠가 지금 너 울리지도 않았는데 울었다잖아요 지금.
야, 똑똑히 기억하고 있는데.
맞아.
지금 너 때문에 지금 저 오빠가 지금 저 오빠의 머릿속에는 지금 조예율 네가 운 거밖에 기억이 안
울었잖아.
울었어요, 울었어요.
난다잖아. 왜 울었습니까?
아니, 그때 구경 가고 있고.
아, 거짓말 치는 거예요. 뻥치는 거예요.
일곱 살 때 도대체 왜 울어서 괜히 이 오빠를 지금 저 엄청 이 오빠 지금 슬퍼.
아,
왜 울었냐고.
이렇게 울었다고요.
어.
아니, 이렇게 울었다고요.
맞을 뻔함.
진실은 알 수 없습니다. 2년 전이니까.
아, 하긴 했는데, 또르륵 했어요.
눈물이 흘렀어?
예.
알겠습니다. 예.
또르르르.